자, 데몬입니다. 반갑습니다. 이번에 좀 마이크 세팅을 바꿨어요. 너무 지지직거린다고 그래가지고 조금 이것저것 새로 샀거든요. 근데 뒤에가 아직 좀 비어있어서 그 가구 같은 걸 하나 좀 놔야 될 것 같습니다. 뒤에가 비어있어서 조금 살짝 울릴 수 있어요. 양해 부탁드립니다. 19만원. 쩔 못 받죠? 돈도 없어가지고. 지금 유일하게 지난 방송 때 맞춰놓은 게 바이킹까지 세팅이거든요. 바이킹은 제가 잘 잡습니다. 바이킹까지는 잡을 수 있어서 바이킹 잡아서 조금 부자가 되면 될 것 같고, 이번에 미션을 진행을 하고 있는데 그 제가 이제 그 반년 좀 전에 이제 그 코인 같은 거는 싹 정리를 하고 있었는데 이번에 미션 아쉬운 거죠. 예. 원래 이거 계획이 뭐였냐면요, 요거 이제 받으면 시청자분들 생방 보시는 분들이랑 약속을 했던 게 받으면 그대로 메이플에 그대로 다 써서 이제 리버스템도 만들고 해적템 만드는 걸 좀 바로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왠지 사비를 더 써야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듭니다. 아, 그냥 개처박아요. 그냥 볼 때마다 받고 있어 이거. 미션 빨리 깼으면 그것도 무리인 게 풀쩔 받아도 지금 120원에 아슬아슬 했을걸? 안 됐을걸 아마. 아무리 풀쩔이어도. 그 저분이 말씀하시는 건 그거 같은데 칼 팔고 은배지 팔고 이제 쩔루트에 가가지고 이제 돈 내고 받으면 되는 거 아니냐. 틀린 말은 아닌데 그랬으면은 애매했을 거야 레벨이. 자, 이번에 바이킹 한번 바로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명중셋 딱 맞춰왔고요. 오늘 좀 목표로 하는 템들은 뭐 뻔히들 아시는 분들은 아실 건데 유튜브만 보고 모르시는 분들도 계셔가지고 한번 보여드려야 될 것 같아요. 일단은 바이킹이란 몬스터는 피통이 5만입니다. 5만. 좀 쉽지 않아요. 근데 이놈이 빠밤 전기속성 약점이라는 거임. 그래서 이제 얼음 켜서 얼리고 번개를 키면 쌍속성이 가능해요. 여기 보시면은 이 썬더 차지, 예, 얘 때문에 요 스킬 포인트 어차피 남는 걸 안 찍은 겁니다. 플레임 찍으면 되는데 지금 고민 중. 썬더 차지 같은 경우에는 그 다른 속성 차지랑 중복해서 같이 딜이 들어가는 형태이기 때문에 추가 데미지가 들어가서 바이킹을 잘 잡아요. 레벨이 이거밖에 안 되는데도 불구하고 원래 메이플이 이제 양악하는 게임이잖아요. 나보다 약한 몬스터를 잡아서 흑자를 내는 게임인데 요건 좀 특이 케이스. 라이칸의 불칼로 잡는 거랑 비슷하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무스 무흑, 무한 스턴, 무한 흑자 요 구조를 좀 노리는 거죠. 최대한 덜 맞으면서 귀민이랑 일비 노리는 거예요. 이거 주문서 나오면 거의 무조건 대박이고 일비 떠도 당연히 뭐 말할 것도 없이 대박이고. 얼리고 잡는 거 개사기라고? 원래 좀 좋아 얼리고 잡는 게. 그냥 약간 그 나이트 시절의 전성기를 좀 맞이하는 느낌이랄까? 약점딜 들어가는 겁니다 지금. 아, 약점딜을 끄고 비교를 해드릴까? 봐봐요. 뇌전 끄고 그냥 얼리기만 해볼게요. 5000, 4000, 6000, 7000, 4000, 8000, 8500, 9000. 어때? 차이가 좀 극명하게 보이죠? 몇 대 표본도 얼마 안 되는데도 불구하고.
만딜도 뜨고요. 이렇게 약점을 못 때리면 사실 바이킹을 못 잡는다고 봐야죠. 너무 힘들죠. 많은 사공이요? 아, 그래서 애들이 채팅 치는 거야. 뭐 그건 고마운 거죠 뭐. 예전에 제가 10년, 아 언제더라? 제가 좀 부끄러운 과거인데, 부끄럽다고 해야 되나? 그 19살 때 제가 방송을 처음 켰거든요. 시청자가 5명이었는데 내 친구 3명이랑 내 핸드폰 하나, 실제로 모르는 시청자는 딱 1명이었어요. 처음 보는 분. 그마저도 뭐 친구의 친구 거일 수도 있고. 근데 이제 시청자 한 8명 되니까 처음으로 채팅이란 게 올라오더라고. 근데 이제 몇 마디 이제 물어보는 거 대답을 해주니까 사운드가 비잖아. 그때는 또 19살이니까 혼잣말밖에 못 하잖아요. 근데 혼잣말을 잘 하겠어? 방송 처음 하는 19살짜리가 시청자 1명인데? 혼잣말을 못 할 거 아니야. 그러니까 아무 말도 안 하다가 제가 뭐 어떻게 했냐면 앞에 있는 모바일 제 핸드폰 켜놓은 거 있죠. 거기 그걸로 채팅함. 그래서 다중이 1인 2역함. 내가 물어보고 내가 대답해주는 거임. 그렇게 방송한 적도 있음. 그것도 꽤 오래 했어요. 한 2주 정도? 그니까 이제 지금 이제 좆 같은 새끼들이 채팅 막 씹고야 족고야 이래도 제가 잘 안 자르는 이유가 그거예요. 이 개 <laughs> 그런 사람이라도 있으니까 굴러가는 거라 그냥 그런갑다 하고 보는 거죠 그냥.
디러버님 치즈 1000개 감사합니다.
레고님 너무 잘해요 이거랑 라인전 다 이기심 덜덜 지금 몇 점? <laughs> 지금 몇 점? 내세울 게 점수밖에 없어가지고 점수 얘기하고 몇 점인지 많이 물어봤는데 뭐 별거 아니죠. 근데 살짝 오, 좋네.
바이킹 죽을 때마다 대신 소리 내면 1회당 10,000원.
1회당 10,000원이요? 그건 좀 큰데? 아! 아! 님 죄송합니다 형님 구라입니다. 아 씨. <clears throat> 이번만입니다. 유진아, 너 이름만 보고 유진 로봇 샀는데 수익률 250%라 고맙다. 뽀지 좀. 진짜로? 근데 유진 로봇이라는 회사가 있었나? 나는 내가 뭐 다 아는 건 아니라 한번 봐볼까? 유진 로봇. 아니 뭐야 씨. 유진 로봇 4,700원에서 48,000원 갔네? 이거를 살 써야 됐네. 이런 개씨. 아니 유진 로봇이라는 회사가 있었어? 있는지도 몰랐네. 씨. 아 개반해. 저걸 샀어야 되는 거 아니냐고? 몰랐으니까. 오를줄 몰랐으니까. 아 아니, 아 10억이나.
김범준 퓨구퓨님 슈퍼챗 10만원 감사합니다.
아 유튜브 10억은 진짜 오랜만에 받아보는 것 같은데?
머리머리형 오랜만에 보러 왔어요. 앞으로도 재미있게 영상 줘요.
범주님, 아, 잘 쓰겠습니다. 자주 오시고 취향에 맞으시나 보네. 아, 뭘 해줘야 되나? 혹시 메렌 해요?
형 메렌 해요 혹시? 아, 이거 뭐 아무도 모르게 조용히 친추라도 보내야 되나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 이거. 유진아, 돈으로 사람 차별하는 거냐? 아니 그게 아니라 나 저분이랑 옛날부터 친했어. 어? 옛날부터 친한 분이라서 친추하자고 한 거야. 내가 뭐 도네이션 더 받자고 친추하자고 했겠어? 새끼야? 어? 옛날부터 친한 분이었어 임마. 형, 나도 도네이션 하면 우리 베프되는 거예요? 아니 임마, 돈 때문에 친해지고 그럴 리가, 그럴 수도 있지. 근데 이제 어? 아, 그런 사람 아니야. 무슨 말이야 갑자기 또. 사람들 오해하겠다 임마. 와, 감사합니다. 득출아, 너는 왜 감사해? <laughs> 나 진짜 몰라서 그래. 득출이는 왜 감사하지? 잠깐만, 득출이도 범준이 형한테 감사하네. 왜 감사할까? 나 진짜 모르겠네. 왜 감사한 거지?
김범준 퓨구피님 슈퍼챗 2만원 감사합니다.
아, 제가 잘 전달하겠습니다. 예.
네, 전화 받았습니다.
득출아, 그 혹시 너 범준이 형 알아?
네, 형. 아, 당연히 알죠.
원래 우리 친했잖아, 그지?
우리 우사. 맞죠?
범준이 형이 너 편집 열심히 한다고 10,000원 주셨어. 10,000원.
10,000원이요?
어, 10,000원.
아이고, 형님!
그래, 형이 나중에 다 보내둘게.
근데 왜?
제가 잘 전달했어요. 20,000원 받았는데 왜 슈킹함? 아, 이것도 하나하나 또 수익 구조 말해줘야 돼? 아, 유튜브 슈퍼챗이 수수료 떼가지. 3.3% 세금 추가로 내야 되지. 어? 득출이한테 보내는데 그 시간과 마음 써야 되지. 아니, 다 떼고 나면 10,000원이 맞지. 어? 아, 진짜. 어? 뭐야. 아, 이거 가짜잖아. 아, 놀래라. 씨, 진짠 줄 알았네. 아, 이건 못 쓰잖아. 아. <laughs> 아니, 이거를, 이거 사온 거야? 너, 아니, 너 법사잖아. 이거 하려고 사왔어? 아, 이거는. 아, 빨리 돌려줄게. 아, 이거 진짜 봤네. <clears throat> 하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렙업이 됐네. 그래도 어째 파밍만 하다 렙업을 하냐 근데? 좀 캐고 싶긴 하네. 진짜로. 아, 흑수정 드랍에서 쳐 빼라고 진짜. 아, 괜히 쳐넣어놔갖고 헷갈리게 씨. 아, 감사합니다. 올 힘 찍자. 민첩 되니까. 이번에 이걸로 spec up 한다. 다날 이벤트 거의 끝물이거든. 일단은 10% 주문서를 한 7장만 먹을게. 7장. 2개? 그럼 3, 4, 5개만? 3개만? 아니 4개만?
4개? 아, 4개 충분해. 공간이 부족합니다. 아니, 아, 이게 무슨, 아니, 이게 뭐람? 아, 매장 나왔어? 힘 spec up 가야겠죠, 그래도? 100%는 버려. 힘 spec up 가야지. 새거에다가 일단 초벌을 발라줍니다. 한 장만 성공을 먼저 시켜요. 눌러서 한 장 먼저 성공시켜주고, 괜찮아요. 무조건 붙어요. 두 장이면 하나는 붙지. 그렇지! 하고 여기서 60% 주문서를 두 장 발라서 마무리를 지어야 되는데 spec up을 하긴 해야 될 거 아니야. 그래도 시간 썼는데. 일단 그러면 되도 않는 재물작 시작. 되도 않는 재물작 시작. 붓, 펑, 펑. 공짜네. 공짜 한 장 붙여주고. 10%? 서버급 황금돼지 허리띠 도전! 붓! 아, 60% 했으면 붙었냐 이거? 아! 강할걸. 아, 또 시간 버렸네. 씨. 아, 임시템이라도 일단 좀 더 올리고 싶었는데. 지식인 질문했던 거 보는 컨텐츠 가능하냐고? 글쎄? 그거는 어쩌다 나온 거냐고? 오류 때문에 나온 건가? 가능, 뭐 안 될 건 없긴 한데. 나중에 노가리 깔 때 한번 하자 그러면. 의도된 사항이라고요? 아, 그래요? 아, 좀 궁금하긴 하네. 근데 잠깐만 한번 내 것도 찾아볼까? 혹시 막 너무 이상한 거 있으면 어떡하지? 15년 전 내가 했던 답변? 아, 걱정되는데? 보여줘도 되나? 이상한 거 있으면 어떡하냐? 나의 답변. 뭐야? 아, 이렇게 보는 거야? 2008년부터 대답을 했네. 내가 한 답변 여기 있네. 메이플 스토리 시프 육성법 내공 뿌림. 와, 나루토 사스케 장풍 쏘는 법 급한. 내가 메렌을 좋아할 수밖에 없는 이유가 여기 있네. 와, 개신기하네. 이거 몇 년 전 답변이야? 18년 전 답변이야? 와, 18년도 넘었네. 메이플 스토리 시프 육성법 내공 뿌림. 유진 <laughs> 네, 상당하네요. 제 부캐인 58짜리보다 약간 안 다르시니 대단하신 거. 나 이때 몇 살이었냐? 나 11살 때였나? 이때가? 12살 때였나? 와, 씨. 이제 레벨 BT까지. 바람의 나라 도사 육성법. 저는 진인까지 키워본 도사인데 답변하겠습니다. 와, 유진이는 11살 때부터 허언증이 좆됐네. 나 지인까지 키워본 적 없어요. 나 그냥 99렙까지밖에 안 키워봄.
일단 돈이 많아 보이시지 않습니다. <laughs> 11살 때부터 허언증이었네. 아, 내가 이런 답변을 했었구나. 장풍 쏘는 법 급함. 정신병원에서 100년간 썩으시면 알아서 알게 됩니다. 틀린 말은 아니긴 하네. 치돌이 쓰는 법 알려주세요. <laughs> 콘센트 뜯고 두꺼비 집에서 전기 올리신 뒤에 손에 물 묻히고 대세요. <laughs> 야, 이 개새끼. 진짜 치돌이네. 진짜 치돌이네.
반나비님 별풍선 20개 감사합니다.
<laughs> 아니, 내가 나 저런 말을 했었어?
진짜 허언증 말기셨네.
아니, 누가 이거 해킹한 거 아니야 이거? 난 내가 저랬다고? <laughs> 근데 이거 보니까 내가 옛날에 뭔 게임을 했는지 기억이 나네. 메렌하고 살 운명이었나봐요. 몇 개 모은 거냐 나? 오늘 둘, 넷, 여섯, 일곱, 1400개 모았네. 1400개. 꽤 많이 열심히 잡긴 했네. 지니. 악마의 문서 또는 전리품을 교환해준다고? 지니 중사. 랜덤 무기공 주문서를 주고요. 좋은 템을 주면 더 좋은 아이템을 가져갈 확률이 높아진다. 나는 바이킹의 돛. 쭈쭈바? 쭈쭈바? 활공도 나올 수도 있어? 팥빙수 한 개? 얘도 중사야. 아, 뭔가 기대가 안 된다. 한 장만. 마지막에 보통 떠요? 잡줌서라도. 확률 몇 퍼야? 알려져 있는 거 없지 얘들아. 아, 나 얘한테 와가지고 좋았던 기억이 없어. 50만원? 돛 팝니다. 있어요? 몇 개 있어요? 이건 얼마예요 님들? 바이킹의 돛은 얼마야? 개당 300매소? 삽니다. 200매소? 250으로 하자. 250 갑시다 그럼. 아, 괜히 포션값만 날리는 것 같은데 돈도 없어가지고. 이걸 왜 사냐고요? 활공 한 장 줄 수도 있잖아. 빙수 하나. 활공 한 장. 비싼 걸로. 비싼 걸로. 장난 그만해. 충분히 많이 가져다 줬어 누나. 쭈쭈 2개. 3번? 1% 확률 3번? 이걸 해냅니다.
이걸 해내요. 이걸 해내요. 팥빙수 교환을 해내요. 아, 쌍년. 에휴.